안녕하세요, 교입니다. 오늘은 스텐 후레임을 알곤 용접과 아크 용접을 한번 비교해서 한번 용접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어떻게 나올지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한번 지켜봐 주시죠. 먼저 용접을 하기 위해서 스텐 프레임의 비닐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텐 프레임의 비닐을 제거한 후 가운데가 들어가거나 하는 게 있어서 가운데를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곤은 전류를 약 80 정도 맞추어서 작업을 하였으며 아크는 전류를 약 12시 방향 정도로 맞추어 작업을 하였습니다. 아크는 구멍이 나기 쉬우므로 용접 시 찍어 누르지 않고 좀 가볍게 띄는 방식으로 용접을 하였습니다.
현재 이것은 알곤으로 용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아크로 용접을 한 것입니다. 이곳은 깔끔하게 알곤으로 용접됐기 때문에 브러쉬로 간단히 헤아려 보겠습니다. 브러쉬로 깔끔하게 용접이 됐습니다. 프레시블 연마석으로 1차 연마 후 해바라기 120방으로 2차 연마를 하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